하, 우리 한희수 어린이는 테네시티 신드롬이 의심되네요.
네? 테네시티 신드롬 집념 증후군에 걸린 한희수라는 친구입니다. 사소한 일이라도 한번 시작하면 뭐든지 끝을 봐야 하는데 아, 다른 건 몰라도 집념 하나는 끝내주는 친구죠. 지금 이 순간에도 희수의 머릿속에 가득한 건?
게임.
허허.
야, 나 이거 끝까지 다 키웠어.
어디 봐봐. 뭐야, 아직 이 단계네.
이게 끝이 아니야? 이거 봐, 공연도 되고 그래.
뭔가 하나에 꽂히면 끝장을 봐야 하는데 이 나이 때 게임만큼 쉽고 재미있는 건 없었죠.
우와, 난 이거밖에 못 키워봤는데.
나 한 번만 시켜줘라.
다른 것도 하나 있었는데 이건 십구 금이니까 <laughs> 넘어가고.
우와. 역시 내 라이카. 왜 이렇게 느리지?
얘게 더 비싸니까 그렇지.
맞아, 이게 얼마짜린데?
희수의 집념은 관심 분야가 바뀔 때마다 그것에 몰입하고 고민하게 해줬고 무엇이든 일 등이 되게 해줬죠.
가볍네. 아싸, 일 등!
일 등 같은 소리 하네. 네 성적표 다 보고 왔어. 따라와.
공부는 좀 늦게 철들어서.
아, 몇 번 해줘. 뭐야.
하지만 희수 같은 노력파는 사실 꽤 많았어요. 이 정도 노력으로 부족하다고 판단한 희수는 신체적, 지능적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더 미친 듯이 병적으로 파고듭니다. 그의 테네시티 신드롬은 어떤 상황에서도 발현되죠.
사귈래?
가라.
토요일날 뭐해?
학원.
주말에 영화 보러 갈래?
봤어.
무슨 영화인지 말도 안 했는데. 고기 먹으러 갈래?
그래.
하지만 우리가 사는 이곳은 끈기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진 않죠. 그렇게 희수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공부하고 졸업하고 떠밀리듯 취업시장에 나와서
응? 잠깐만, 내가 왜 떠밀려야 되지? 뭐야, 뭐야? 아이, 초반에 설명 잘 하시더니. 네, 빌려갈게요. 제가 갈 곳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 회사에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실패 속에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할 수 있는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요. 쟤는요, 시스템 반도체라는.
변함없이 실패도 하고 미친 듯이 도전하는 희수 씨에게 예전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젠 혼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이지니어라는 이름으로 모여 아주 작은 반도체로 세상에 큰 변화를 주도하고 더 나은 세상을 위해 고민하고 있는 이들.
멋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